유니티 게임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유니티 편집기에 익숙해져야 됩니다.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편집기를 구성하는 주요 view의 기능을 예제 중심으로 살펴볼 것입니다. 주요 view는 총 5개입니다. Scene View, Game View, 계층 view 혹은 계층 창이라고 부르는데 창이란 이름이 여기는 좀 더 적합하기 때문에 계층 창이라고 하겠습니다. 프로젝트 창, Inspect 창, 이렇게 총 5개입니다. 그러면 왜 편집기가 이렇게 5개로 구성되는지는 다른 영상인 유니티 게임 제작 개념 동영상을 보면 제가 자세히 설명해 놨으니 참고하시고, 이거를 보지 않아도 되지만 이걸 보게 되면 조금 더 이해가 깊어질 수 있습니다. 이 설명을 위해서 예제로 무료 asset을 사용할 건데 이것을 먼저 다운로드 한 다음에 이 무료 asset을 이용해서 각 view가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설명을 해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무료 asset을 이용해서 가장 간단한 PC 게임 프로그래밍 언어를 하다 보면 어떤 언어든 간에 Hello World라고 가장 간단한 화면에 출력하는 걸 해보는데 그와 유사하게 PC 게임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니티 허브를 열고 새로운 프로젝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최신 버전으로 유니티 편집기 버전을 선택을 하고 3D template으로 프로젝트 이름을 P1이라고 짓겠습니다. 그리고 생성을 하겠습니다. 유니티 편집기 화면입니다. 꽤 복잡하게 보일 수 있는데요. 편집기는 여러 개의 창으로 구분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창의 배치를 레이아웃을 통해서 2x3을 씁니다. 2x3으로 하게 되면 Scene View, Game View, Hierarchy View 혹은 Hierarchy 창, 프로젝트 창, Inspect 창 이렇게 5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또 다른 동영상인 유니티 게임 제작 개념 동영상을 보시면 왜 이렇게 5개로 구분되는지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5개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창도 많이 있습니다. 윈도우를 보시면 여러 창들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많이 쓰이게 될 콘솔 창을 예를 들면 이 콘솔 창은 스크립트를 나중에 작성할 때 화면에 출력하는 메시지들을 콘솔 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이 콘솔 창을 별도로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이렇게 되게 되면 되게 불편하겠죠. 이 header 부분을 이렇게 옮기시면 안 되고 콘솔이라고 되어 있는 이 탭을 왼쪽 마우스로 클릭한 상태로 드래그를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갖다 붙죠. 그래서 요 씬 옆에다 갖다 붙이거나 Scene View 뿐만 아니라 콘솔 창 이렇게 두 가지를 탭을 통해서 어떤 것을 볼지를 선택할 수 있고요. 콘솔을 밑으로 게임 창에다 갖다 붙이면 게임 화면을 보든가 콘솔 창을 보든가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필요한 윈도우가 있으면 여기에서 선택을 해서 우리가 원하는 창에다가 갖다가 붙여서 편리하게 볼 수 있습니다. 각 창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보기 위해서 예제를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Asset Store에 접속해 보겠습니다. Asset Store에 접속하기 위해서는 먼저 웹창을 띄웁니다. assetstore.unity.com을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유니티 Asset Store로 들어가게 됩니다. Asset Store는 다양한 종류의 asset을 포함하고 있는데 우리는 예제를 위해서 공짜로 제공되는 asset을 써보겠습니다. 검색창에서 Free Rock이라고 치시면 Free Rock으로 해당되는 다양한 것들이 제공이 됩니다. 그 중에서 첫 번째 여기 보이는 Free Rock이라는 asset을 선택해 보겠습니다. Add to my asset을 선택하겠습니다. 유니티는 프로젝트에 asset을 추가할 때 유니티 아이디로 로그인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유니티 아이디가 없다면 Create One을 통해서 하나 새로 생성하면 됩니다. 이미 생성된 것이 있으면 그 아이디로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로그인이 된 상태라면 Open in Unity라고 이렇게 버튼 모양이 바뀌게 됩니다. Open in Unity를 클릭합니다. 여기를 체크해서 열기를 해주고요. 그 결과 Package Manager란 창에서 Package Manager는 윈도우 창을 열면 여기에 Package Manager가 있습니다. 이렇게 열어도 되는데요. 이 Package Manager에 Free Rocks라고 방금 추가한 asset이 추가됩니다. 만일 유니티 버전이 2023이 아니라 좀 하위 버전이라면 이렇게 Package Manager가 아니라 다른 방식으로 될 수도 있습니다. 이 asset을 다운로드를 합니다. 다운로드가 끝나면 프로젝트에 import 할 수가 있습니다. Import 버튼을 누릅니다. 이제 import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요. 유니티 버전에 따라서는 이와 같이 Package Manager에 추가된 다음에 다운로드 import 하지 않고 직접 바로 유니티 내부 디렉토리에다가 설치를 한 다음에 Import Unity Package 창이 바로 뜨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경우든 간에 이 asset을 import 하면 됩니다. Import 해보겠습니다. 지금 이 창은 이 asset이 옛날 버전으로 만들어졌다는 겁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 asset은 2023.1.1에서 돌아가도록 만들어진 게 아니라 훨씬 하위 버전에서 만들어졌다는 것이죠. 하위 버전에서 만들어진 경우에 상위 버전으로 convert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convert를 시도하겠다는 메시지입니다. 얘를 선택해 보겠습니다. 다행히 성공적으로 설치가 되었습니다. Package Manager는 필요 없으니까 없애고요.
프로젝트 창을 살펴보면 asset에 여기 없던 freerocks라는 디렉토리가 생겼습니다. 이 asset이 방금 asset store에서 저희가 가져온 freerocks asset이 되겠습니다. 이 프로젝트 창을 볼 때 이렇게 two column으로 볼 수도 있고요. 여기 점점점으로 된 거를 클릭하시면 one column layout과 two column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one column이 좀 더 편해서 이렇게 보는데요. 그러면 한 칼럼으로 보여지고요. 차이는 폴더가 있을 때 two column은 이 폴더 안에 있는 내용을 같이 보여주는데 저는 이게 좀 더 불편하더라고요. 취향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FreeRocks의 모델을 보면 게임 객체들이 만들어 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rock1이라고 된 것을 drag and drop으로 왼쪽 마우스를 클릭한 상태에서 계층 여기다 갖다 놔도 되고요. 여기다 갖다 놔도 됩니다. 얘랑 얘는 1대1 관계가 성립하기 때문에 계층 창에다가 갖다 놔도 되고 scene view에 갖다 놔도 되는데 scene view에 갖다 놓으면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다가 바로 가져다 둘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Scene view에다가 카메라가 여기 있으니까 카메라 앞쪽에다가 가져다 두겠습니다. 지금 이 게임 객체가 배치가 되었다는 뜻이고 계층창에 rock1이라고 이름이 지어져 있다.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지우게 되면 같이 사라집니다. Del 키를 눌러서 지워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없어졌고 여기도 없어졌죠. 1대1이 성립하게 됩니다. 다시 요 자리에 갖다 놓겠습니다. Rock2 게임 객체도 제가 여기다가 갖다 두겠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게임을 만들 무대를 제가 원하는 식으로 scene view에서 꾸밀 수가 있습니다. 계층창에 있는 main camera 게임 객체를 선택하게 되면 이 게임 객체에 대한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만일 Rock2에 대한 게임 객체를 선택하면 이 Rock2 게임 객체에 대한 정보를 이와 같이 볼 수 있습니다. Inspect 창에서는 게임 객체에 대한 이름이라든지 이 게임 객체에 대한 크기라든지 위치라든지 이런 정보를 바꿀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Rock2 게임 객체의 Transform component에 있는 스케일이라고 되어 있는 거, 이 중에 X를 1로 되어 있는 거를 2로 바꾸게 되면 X축이 이 빨간색으로 된 이 방향인데요. 이거를 2로 하게 되면 두 배로 이게 커지게 됩니다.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2로 하게 되면 두 배로 이렇게 커진 게 보이시나요? 그 다음에 Y로 된 것이 연두색 화살표가 Y 방향인데 요거를 2로 하게 되면 위쪽으로 두 배 자라겠죠. Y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2 보이시죠? 위로 두 배 자라서 화면이 이렇게 커졌죠. 이와 같이 게임 객체에 대한 정보 변경을 하기 위해서는 Inspect 창에서 변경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일단 원상태로 돌려놓겠습니다.
계층창을 살펴보시면 메인 카메라와 Directional Light라는 게임 객체가 자동으로 들어와 있는데요. 이 카메라 게임 객체가 비추는 화면이 여기에 표현이 되는데요. 이 화면과 game view 화면은 동일합니다. 유니티에서는 카메라가 비추는 화면이 게임 화면이 되게 됩니다. 바위밖에 없는 게임이지만 이 게임을 실행하기 위해서는 편집기에 있는 이 플레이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플레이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자, 실행이 됐는데요. 아무런 동적인 effect가 없기 때문에 별다른 effect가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나중에 component에서 배우겠지만 Lock on 게임 객체에 add component를 해서 rigid body를 붙여보겠습니다. Rigid body와 같은 component는 나중에 다른 동영상에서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플레이를 누르게 되면 이 바위가 중력에 의해서 밑으로 뚝 떨어지게 될 것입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플레이를 하게 되면 보시죠? 뚝 떨어지는 거. 눈으로 잘 안 보이면 여기 pause 버튼을 먼저 눌러 놓습니다. 그 다음에 플레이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플레이를 하고 나서 바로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한 프레임 한 프레임씩 동작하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스텝을 눌러주면 됩니다. 눌러보겠습니다. 한 번 클릭, 두 번 클릭, 세 번 클릭, 네 번 클릭. 눈이 잘 안 뜨지만 연속으로 눌러보면 이 바위가 천천히 밑으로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시작! 보이시죠? 이와 같이 한 프레임 한 프레임 단위로 보면 이렇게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자, 지금 제작한 것이 가장 간단한 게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을 PC 버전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중지를 하고요. 파일 메뉴에서 Build Setting을 누릅니다. 그러면 어떤 씬을 build할 것인가가 나오는데 Add Open Scene 하면 현재 씬을 여기다가 가져오게 됩니다. 그러면 이 샘플 씬이라는 거를 지금 요게 지금 샘플 씬입니다. 제가 hierarchy에서 만들고 있는 것이 샘플 씬이라는 건데 요게 여기에 추가가 된 겁니다. 그리고 플랫폼을 보면 Windows, Mac, 리눅스로 돼 있죠. 현재 타겟 플랫폼이 Windows로 돼 있으니까 Windows 실행 파일을 만들게 된다는 뜻입니다. Build를 누르면 실행 파일을 어디에 저장할지 선택하는 화면이 뜨게 됩니다. 실행 파일이 한 개가 아니기 때문에 폴더에다가 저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 만들기를 통해서 폴더를 하나 새로 만들겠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실행 파일이라고 만들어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 실행 파일 폴더를 선택하겠습니다.
현재 이 씬이 변경이 되면 여기 스탑 표시가 있게 되는데요. 저장이 안 됐으니까 현재 씬 상태를 저장하겠냐고 물어보면 뭐 저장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실행 파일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바가 끝까지 가게 되면 실행 파일이 완성이 되게 됩니다. 방금 만든 실행 파일은 P1 프로젝트의 실행 파일이라는 폴더 안에 만들었습니다. 여러 개의 파일이 만들어지죠. 다른 윈도우즈에서 실행되기 위해서는 이 전체 내용을 복사를 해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다른 윈도우즈를 갖고 가시려면 이거를 이렇게 압축을 해서 갖고 가면 되겠죠. 지금 만든 프로젝트 P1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이 p1.exe라고 만들어진 것이 저희가 프로젝트 이름이 P1이었기 때문에 p1.exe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p1.exe가 실행되기 위한 데이터들이 P1 데이터 요 안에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P1을 실행해 보겠습니다. 더블 클릭. 처음에 로고가 이렇게 나오고요. 보이시죠? 실행된 게 쭉 떨어지는 게 나올 겁니다. Alt F4를 누르면 실행 파일을 끄게 됩니다. Alt F4를 누르겠습니다. 종료가 됐죠. 다시 한번 실행해 볼까요? 실행하면 로고 화면이 자동 뜨고요. 파이가 밑으로 쭉 떨어지는 것을 봤습니다. 종료를 시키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Alt F4. 어떤가요? Hello World 프로그램을 만들어 봤습니다. 아까 보였던 로고 화면이라든지 실행되는 실행 파일이 윈도우 모드로 실행할지 화면 전체를 차지하게 할지 이런 설정도 가능한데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자세히 살펴보기로 하고요. Hello World용으로 작성한 거기 때문에 가장 기본적인 형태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장 간단하지만 실습해 보기 바랍니다.
유니티 편집기 개요를 요약해 보겠습니다. 유니티 편집기는 크게 5개의 주요 view로 구성이 된다고 설명을 드렸고 각각이 어떤 기능을 하는지를 개요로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한 유니티 편집기로 제작한 가장 간단한 PC 게임을 제작해서 독립적으로 실행되는 것을 보여드렸습니다.